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사십칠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마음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자손은 주님 품일세. 시험 환난 당해도 낙심 말고서 맘의 걱정 버리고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자손은 주님 품일세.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두 마음을 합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자손은 주님 품일세. 일할 곳이 아직도 많이 있으니 담대하게 나가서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자손은 주님 품을세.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여호수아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백성이 요단을 건너려고 자기들의 장막을 떠날 때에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서 나아가니라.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 위에 넘치더라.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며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에 물가에 잠기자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사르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담 성읍 변두리에 일어나 한 곳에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 염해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지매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널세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아멘. 용인에 있는 에버랜드에 가면 놀이동산 한쪽에서 기차 레일이 움직이는 것 같은 소리와 함께 사람들의 비명 지르는 소리가 저 멀리 들립니다. 이 소리는 에버랜드의 대표 롤러코스터인 티 익스프레스 놀이기구를 타는 사람들의 소리입니다. 에버랜드에서 삼백육십억을 들여서 만든 이 놀이기구는 철 구조물로 만든 빌딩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젊은이들에게 아주 인기가 좋습니다. 이전에 저도 딸들과 함께 여기를 가보면 딸들은 입장하자마자 그곳으로 뛰어갑니다. 티 익스프레스를 먼저 타기 위해서 달려가는 것입니다. 높이는 오십육 미터, 최고 속도는 백사 킬로미터의 엄청난 속도로 약 삼 분 정도를 달립니다. 낙하할 때 각도는 칠십칠 도라고 합니다. 얼마나 아찔할까요? 저보고 타자고 하면 가당치도 않다는 눈으로 딸들을 쳐다봅니다. 돈을 줘도 안, 안 탈 텐데 더욱이 돈을 내고는 안 탑니다. 긴장감과 두려움이 더 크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긴장감 넘치는 놀이기구 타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들이 좋아할 수 있는 이유는 놀이기구가 안전하게 설계되어 있다는 것을 믿고 또 혹시 떨어지더라도 죽지 않게 안전장치가 설계되었다는 것을 믿기에 놀이기구에 오를 수 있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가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집트에서 탈출한 뒤에 참 많은 일을 겪었습니다. 그들을 오랫동안 지도자로 따랐던 모세가 떠났고 하나님은 새로운 지도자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믿고 따르라고 세워주신 이 새로운 지도자가 물이 넘실거리는 강물 속으로 걸어 들어가라는 명령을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려는 이 시기는 때마침 곡식 거두는 시기로 이 시기는 항상 언덕까지 물이 가득 차올라서 넘치고 있는 시기였습니다. 물이 가장 많은 시기이지요. 물이 차, 가득 차올라 넘치는 요단강을 걸어서 건너가야 한다는 여호수아의 명령에 이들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아마 이들도 긴장감과 두려움도 있었을 것입니다. 이들은 놀이기구처럼 과학적으로 준비된 안전장치도 없고요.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조금 달라졌습니다. 그들의 하는 말들이 달라졌습니다. 이것은 여리고성을 정탐하고 온 두 명의 정탐꾼들의 말에서도 알 수 있습니다. 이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을 보면요. 정탐을 갔던 두 사람이 여호수아에게 돌아와서 그들이 겪은 모든 일을 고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호수아에게 결론적으로 말합니다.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녹더이다 하더라. 이렇게 보고를 하는 겁니다. 그들의 조상은 가나안을 정탐하고 와서는 그 땅을 악평하며 하나님을 원망하며 말했었습니다. 과연 여호와께서 우리를 그곳으로 인도해서 우리를 죽게 하려는도다. 이 두 명의 정탐꾼은 그들의 조상과는 다르게 정탐이 순적했기 때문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리고성을 정탐한 이 이름도 기록되지 않는 사람들도 순탄치 않은 과정을 겪었습니다. 기생 라합이 아니었다면 죽을 수도 있는 위험이 있었고 그들을 잡으려고 뒤쫓는 사람들 때문에 도망쳐야 했고 산에서 삼 일을 머물, 머물면서 고된 일정을 보내야 했습니다.
그런데도 두 정탐꾼은 하나님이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다고 이렇게 정탐 보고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들이 광야를 통해서 훈련되었기 때문이다, 때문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광야, 오직 하나님의 도움으로만 살 수 있는 광야를 통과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인 삼 장을 다 읽어보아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고 불평하는 내용이 하나도 없습니다. 여호수아가 명령하는 대로 순종하고 있을 뿐이지요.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십삼 절입니다. 온 땅의 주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요단물을 밟고 멈추면 요단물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 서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변했습니다. 훈련됐습니다. 이제는 여호수아가 전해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물이 넘치는 요단강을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을 따라서 들어갔으니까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넜습니다. 바로 건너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것이지요. 그것도 마른 땅으로 말이지요. 말로만 들었던 이야기, 조상들이 홍해를 마른 땅으로 건넜다는 듣기만 했던 하나님의 권능을 자신들도 경험하게 된 것이지요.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어려움을 만나기도 합니다. 광야와 같은 어려움 앞에 홀로 서 있는 약하고 어려운 때를 만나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 광야 같은 어려움은 꼭 나쁜 것만은 아님을 알게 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훈련시키고 하나님을 순종하는 사람으로 성숙시키기 때문이지요. 이 어려움 때문에 요단강에 난 새 길을 걷는 은혜도 경험하게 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우리의 삶에서 삶의 어려움 앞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요단강으로 난 새 길을 마른 땅으로 건너가는 것 같은 그 은혜를 경험하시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원망을 떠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자녀들에게 요단강으로 난 새 길을 걷게 하신 것을 우리가 오늘 봅니다.
우리도 우리의 삶에서 이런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런 놀라운 사랑을 경험하는 복된 삶이 되어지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질병으로 어려움을 겪는 성도들도 있고 회복 중인 성도들도 있습니다. 또 아픈 마음으로 주 앞에 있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장례 중인 성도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위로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의 손으로 하나님 치료해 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여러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다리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기도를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의 도우시는 놀라운 사랑과 권능을 경험하는 복된 삶이 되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미얀마 양곤 한인중앙교회를 기억해 주시고 선교사님들의 삶과 사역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벽에 기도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과 교통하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하며 말씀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